왜냐하면 자율주행도 있고요. 로봇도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사실 그 공장도 보시면은 뭐 기가팩토리라는 공장 자체가 나중에는 AI로 돌아가는 공장이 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로봇들이 다 할 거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급격한 비용 절감을 일으킬 수 있는 부분이 더 나오고요.
네. 네.
여기에 또 앞으로 신규 매출 창출 요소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자율주행이던 뭐 여러 가지 관련돼서의 AI를 활용을 해서 소프트웨어를 팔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그걸 본다면은 이제 어떤 이 multiple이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물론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 그게 매출이 잡히고는 있지만 그게 가시화돼서 흑자 전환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리는 거죠.
네.
제가 테슬라에 대한 투자법에 있어서는 제가 거의 뭐 5년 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전기차에 있어서 적자에서 흑자 전환하는 시기에 들어가셔도 안 늦다.
음.
그게 언제였냐면 2019년 하반기였습니다.
네.
그때부터 주가가 20배, 뭐 10배 이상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그때 들어가셔도 되는 거였죠. 그럼 지금은 뭘로 봐야 되냐? 이 전기차 쪽은 이미 벌써 주가에 반영이 됐다고 보시면 이제는 AI나 다른 부수적인 이 수익원이죠.
음.
이쪽에서의 지금은 적자겠죠.
네.
그렇지만 흑자 되는 시기가 언제일까?
어.
요거를 판단해야 되는데, 아, 글쎄요.
네.
제가 볼 때는 지금 FSD 판매를 좀 적극적으로 하면 빠르면 내년 초 또 될 수도 있죠.
네네. 어.
빠르면. 아니면 뭐 늦어지더라도 2025년 말 정도 되면은 가시화가 완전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음. 네.
왜냐하면 이 AI의 산업의 발전의 속도는 기하급수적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은 당연히 이제 테슬라를 사야 되는 타이밍을 잡으셔야 되는 거고요.
음. 네.
그럼 이제 이걸 어떤 식으로 저희가 대응을 해야 되냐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너무 높으셨다면 오히려 빠지는 동안에 계속 파셨어야 되는 거고요.
네.
예, 계속 사 모으시는 전략이 아니라, 예, 그리고 나서 이제부터는 빠질 때마다 사 모으는 전략이 맞죠.
음. 어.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합니다. 보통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일 경우에 전체 포트폴리오 20% 정도까지 실어요.
네.
근데 그것이 이제 주가가 고점일 때까지인 거고요.
음.
그리고 나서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 비중을 저희는 5%까지 줄였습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5%에서 언제 늘릴 거냐는 타이밍을 잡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좀 가시권 된다 하면은 이제 조금씩 늘려 나갈 거고요.
음. 음.
아직까지는 지금 150달러에서 160달러 선에서 아직까지 정확하게 답을 못 잡겠어요. 예, 그래서 좀 천천히 보시면서 저희가 이 회사에 대해서 싫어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정말 제가 볼 때는 전기차와 AI 산업에서 가장 대표적인 성공 기업이 될 거다라는 확신은 있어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그게 주가에 반영이 되고 실적에 반영이 돼서 주가에 반영이 되고 하는 데는 항상 타이밍이란 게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적 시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반도체를 좋게 평가를 해주셨는데 이제 그 이외에 우리가 이번 시즌에 주목해야 될 만한 종목이 있다면요?
네, 아까 저희가 벌써 이미 힌트를 좀 드렸는데, 우선은 그 IT 업종에 있어서 반도체나 뭐 이런 그 AI 관련 쪽에 있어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데이터센터 쪽, 하드웨어 쪽, 그러니까 이쪽에 대한 투자 비중을 저희가 상당히 많이 가져갑니다.
네. 음. 음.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다른 업종, 그러니까 IT 업종을 제외한 다른 업종에 대한 투자 비중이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엔비디아가 조정을 받거나 SMCI, 슈퍼마이크로 컴퓨터에서 조정을 받거나 뭐 델이 조정을 받거나 뭐 이런 종목들이 조정을 받으면 계속 사 모으는 전략, 이 얘기를 해드렸다면 또 추가로 투자를 어디엔가 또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전기차와 바이오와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오.
자, 우선은 전기차 부분으로는 결국은 이제 가격 경쟁을 워낙 심하게 하다 보니까 퇴출되는 기업들이 나올 거거든요.
네.
예, 그러고 나면은 이제 가격 경쟁을 좀 덜하게 될 겁니다. 아직까지는 아니고요. 근데 이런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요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이 세 개의 업종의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금리 인하입니다. 자, 금리 인하의 시기가 언제냐라고 질문을 저한테 하신다면 저희는 7월 31일이 굉장히 가능성이 높고요.
오.
6월 달에 해도 되는데 아마 미 연준이 한번 지켜볼 것 같다. 요 정도일 거고요.
네.
4월, 5월, 6월 달에 인플레이션 숫자가 나오고 나면, 그리고 나면 금리를 내릴 거다.
음.
이렇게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7월 31일 날 내리기 시작한다면 전기차도 그렇고 바이오 업종도 그렇고 신재생 에너지 업종도 그렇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12개월로 놓고 보면은 S&P 500 기준 대비해서 2배의 수익률을 낼 수도 있다.
음.
예, 그래서 S&P 500을 저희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할 거냐 연간 단위로 계산하면 연 최소 12%에서 연 한 15% 이상 상승을 할 거라고 계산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올해, 내년.
네.
그렇다면은 그거 대비해서 추가 수익률 2배라면 25%에서 30% 정도를 이 업종들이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전기차, 전기차 부품, 바이오, 신재생에너지 이런 쪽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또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 이유는 뭐 아무래도 이제 실적이 굉장히 중요해요. 실적이 지금 올해 1, 4분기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좋아지면서 올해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는 이익 증가율이 두 자릿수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바이오랑 신재생 쪽에 본부장님의 conviction list에 있는 걸 몇 개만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글쎄요. <laughs> 딱 한 개씩만 제가 얘기해드리기가, 왜냐면 제가 딱 한 개씩만 들고 있어요.
네네. 오!
예, 그래서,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종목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론트 러닝이 되기 때문에, 예, 말씀을 좀 드리기는 어렵고요.
그래요? 네. 음, 네네.
조금, 찾아보시는 게 중요한데, 그럼 팁을 드리자면,
어, 좋아요.
엔비디아가 투자하는 바이오 종목. 뭐, 이런 쪽으로.
음,
예. 왜냐면, 엔비디아가 왜 바이오를 투자를 하냐면, 소프트웨어 쪽을 키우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엔비디아 칩이 들어가서 AI가 이용이 되면 그만큼 신약 개발이나 향후의 매출 증가율을 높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예, 그래서 그런 관련 종목들이 쭉 있는데 그냥 제가 뭘 샀다고 얘기는 하지 않고요.
음,
리스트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 버텍스라는 종목도 있고 또 암젠 정도 있고 또 뭐가 있더라?
음, 음,
메드트로닉스 등등등 쭉 좀 한번 보시고요.
음,
얼마나 이 향후 매출 증가가 기대되는지 좀 계산하시고. 근데 이제 바이오 종목은요. 근데 종목 고르기 정말 어려워요. 예, 그래서 ETF, 예, 바이오 ETF를 활용하시는 게 오히려 좀 더 밤에 잠 더 잘 주무시지 않을까.
맞아요. 어,
예, 이 정도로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아까 또 신재생 에너지 얘기하셨는데,
네네.
이거는, 사실 가장 매력이 있는 종목들로 뽑아보면은 보통 중국산이 나와요.
음,
근데 이제 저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중국산을 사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고요. 왜냐면 이 정치적인 요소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신재생 에너지 중에서 valuation 매력도가 있는데 미국 회사다.
오,
그리고 생산 기지를 동남아시아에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쪽, 요렇게 좀 뽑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음. 네. 은근슬쩍 시도를 해봤는데요.
네.
여러분, 종목명은 실패를 했습니다. 하지만 좀 큰 힌트를 주셨으니까 여러분께서 공부를 해보시면서 내가 좀 과감한 투자를 하고 싶다, 좀 높은 수익률을 달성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종목을 잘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애플 질문도 살짝 드릴게요.
네.
제가 애플 질문을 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이제 최근에 서학개미들 순매수 상위에서 밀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어쨌든 보유 규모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상위권에 있거든요. 그래서 고민이 좀 깊어지는 시점입니다. 혁신의 동력을 잃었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뭐 기억하시겠지만 애플을 옛날로 되돌아가 보시면 원래 아이팟부터 시작해서 이제 아이폰, 예, 요렇게 이제 이어지고 애플워치 뭐 등등등 이렇게 쭉 연결이 되고 있잖아요.
그쵸.
그게 뭐 처음에는 그냥 음악을 듣는 거에서 이제 더 나아가서 이제 핸드폰을 이용하는 거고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애플리케이션을 쓸 수 있게 되고, 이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IoT라고 해서 Internet on Thing으로 연결시켰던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죠.
네.
그게 혁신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2006년부터 시작해서 뭐 지금까지 엄청난 매출 증가율을 보였었고, 매출 증가율이 두 자릿수를 계속해서 이어져서 만들어냈단 말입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와서는 스마트폰 판매 가지고는 이게 어렵다 이제. 왜냐하면 그 아이폰을 쓸 수 있는 것이 AI를 활용하는 빈도수나 그 부분에 있어서 아직 정확하게 높지가 않다라는 거고, 그러면 뭐 다른 어떤 애플리케이션을 할 수 있는 엣지 디바이스가 나왔느냐? 저희가 기다리고 기대했던 게 비전 프로인데 그게 이제 팔리기는 시작했는데 좀 무겁다부터 시작해서 이게 이렇게 완전히 뭐 모든 사람들이 다 쓰기에는 부담스럽다.
네.
여기 이 상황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AI가 핵심인 건 한데 그 AI와 연결되는 매출이 뭐가 나올지가 답이 없는 거죠.
그쵸.
예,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백 기간이 있을 거다. 이 얘기를 제가 작년에 똑같이 해드렸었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그 공백 기간이 메꿔지는 데까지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 정도이고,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애플의 경쟁력이 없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뭐 당연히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을 잘하는 기업 중에 하나이고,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겠죠. 뭐 팀쿡이 막 돌아다니면서 그 사이에 어떻게 해서든 지금 가지고 있는 건 잘 팔리게끔 하려고 하고 있고, 그 사이에 지금 막 열심히 뭔가를 내놓으려고 하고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거기에 대한 좀 기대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무래도 워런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뭐 40%나 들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네.
그래서 예, 저희는 뭐 이 종목에 대해서 아주 기대를 버렸다는 아니고, 저희는 직접적으로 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느 타이밍에서 좀 사볼 만한 타이밍도 좀 재고 있다. 예, 그리고 이런 쪽의 투자는 잘 모르겠으니 그냥 대형 빅테크 관련된 ETF를 투자하시면 된다. 그 안에서 어떤 게 잘 나갔다가 어떤 게 못 나갔다가 뭐 이렇게 하면서 전체의 이 Magnificent 7 뭐 또는 빅테크10 이런 ETF들이 계속 좀 올라갈 것 같다. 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허. 그렇다면 애플을 이제 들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만 이제 어쨌든 AI와 맞물려서 어떤 유의미한 실적을 낼 수 있을 때 그때가 주가 상승의 시작점이다라는 얘기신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그때까지 들고 있는 건 일단 그냥 들고 있을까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그 워낙 현금 흐름이 좋은 회사라서 예, 뭐 배당 수익률 그리고 또 주식 매입 소각까지 계산하면 그래도 뭐 연평균 일드가 2% 이상, 예, 높을 때는 한 2.5% 나오니까.
음. 음. 자, 오늘 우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요즘에 이제 워낙 모시기가 어렵습니다.
아니.
여의도에서 가장 잘 나가시는 유동원 본부장님 어렵게 모시고 얘기를 많이 나눠본 만큼 도움 많이 받으셨길 바라겠고요. 저희 본부장님은 다음에 또 모셔서 또 업데이트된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부장님.
네, 감사합니다.